드라이버는 공이 오른쪽으로 먼저 갈까요? 첫 번째 이유는 저희가 공을 세게 치려는 이 마음이 강하다 보면 볼보다 나의 중심, 예를 들어서 머리, 그 다음 손, 이 코어, 중심이 볼보다 앞으로 가는 현상이 생기겠죠. 우리 몸이 볼보다 앞으로 진행하면 우리의 공을 칠 수 있는 공간은 좁아지게 되겠죠. 이 좁은 상태에서 공을 치려다 보니까 당겨치는 느낌, 즉 깎아치는, 볼을 오른쪽으로, 이 볼을 오른쪽으로 깎아치는 현상이 생기면서 스핀, 사이드 스핀이 오른쪽으로 발생하게 되죠. 이 오른쪽으로 발생하는 사이드 스핀 때문에 여러분들의 공은 오른쪽으로 가는 슬라이스 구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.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